네. 브리핑 한번 읽어볼게요. 12월 29일 고야 알고리즘을 읽어드리는 EX의 9%입니다. 하고 이제 누가 브리핑했는지 먼저 인사를 하셨고, 고야 dominance가 상승하고 있고, 비트코인과 테더 dominance가 감소하면서 이 말이에요. 고야 dominance가 상승하고 있다는 거는 여기 보면 여기 요거 처음에 우리 들어왔을 때 이 dominance라는 거는 지금 자금이 어디에 몰려 있나 돈의 흐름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 그래프 모양을 클릭해 보면요. 잠깐만요. 고야 dominance가 요걸 얘기하는 거죠. 요거, 요거. 전체 알트코인들의 점수가 20점대에서 지금 39.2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또 지난 시간 대비 1.1% 또 이렇게 올랐다. 그러면 점수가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조건들이 좀 맞춰져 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고야 dominance가 상승하고 있다는 말은 우리 회사 AI 고야가 주는 점수, 매 시간마다 주는 점수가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다. 코인들이 점수를 높게 받고 있다. 이 뜻이에요. 그리고 고야 dominance가 상승하고 있고 비트코인과 테더 dominance가 감소한다. 이 말은 여기 보시면 이제 자금이 비트코인에 몰려있던 자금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팔고 그다음에 테더는 현금이거든요. 여기 요거 현금도 이렇게 점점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러면 비트에 있는 돈도 줄어들고 있고 현금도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는 알트코인을 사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감소하면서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눈에 띄고 있는 오늘 오전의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 들어가서 알트코인을 보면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알트코인이. 그러면 자금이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그리고 갖고 있던 현금도 알트코인을 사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고야 dominance 수치가 38.1점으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분위기가 오늘은 반등 쪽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38.2점이면 38.2점. 한 이때쯤 새벽 2시 어디야? 여긴가 보다. 그죠? 한 7시 때쯤 이제 브리핑을 준비해서 여기네요. 8시. 8시에 이제 38.2점이니까 39.2점. 이쯤인가 보다. 38.2. 8점.
그죠, 여기. 이 점이 하나하나, 한 시간마다 점 하나거든요. 그러면 여기 7시 때 이제 구프로님이 이 브리핑을 준비하면서 이걸 보신 것 같아요. 38.1점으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분위기가 오늘은 반등 쪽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 6시 때는 34.80, 여기 점수가 여기 34.80에서 딱 38.10으로 이렇게 올랐잖아요. 그리고 7시보다 8시에는 점수가 더 올랐죠. 이렇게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점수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오늘은 이제 알트코인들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감을 갖게 하는 오전이다. 고야 시그널들도 대부분 롱 쪽으로 바뀌고 있어서 기대해 보겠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시그널 있죠, 시그널. 이것도 지금 롱이 엄청 많네요. 17개 빼고 나머지 코인 253개는 전부 지금 L이 떴어요. 깜빡이 L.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시장이 오를 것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라고 개인의 의견입니다. 이거는 오를 겁니다라고 확정이 아니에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현재 이러고 이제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여줬어요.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7시에 L2가 떴잖아요. 이제 그 전에 요때쯤 한 6시, 5시 이쯤에 아마 준비를 하셨을 거예요. 비트코인은 현재 S2와 L의 조합이지만 이제 이 L2가 뜨기 전에 브리핑 준비하는데 1시간 이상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막 분석하고 이제 설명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L 뜨기 전에 준비를 하셨던 것 같고, S2와 L의 조합이지만 94K 부근을 잘 지지받은 후, 94K는 뭐냐면 요쯤에 요쯤. 여기, 여기. 94,000, 94,000 달러 정도를 94K라고 하거든요. 요 부분을 지금 막 다진 게 보이시죠? 캔들들이 막 여기를 뚫지 못하고 여기서 이제 뛰어보려고 막 이제 발돋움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지받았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94K 부근을 잘 지지를 받은 후 현재는 캔들이 고야 라인을 딛고 올라서 있는 모습이기에 L2가 추후에 뜨면서 어느 정도 가격을 회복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캔들의 모습입니다. 이제 이렇게 지지받아서 이렇게, 예, 고야 라인을 타고 올라갔고 이제 고야 라인을 지지받고 있죠, 여기를. 예, 그러면서 이제 전 시간에 7시에 딱 L2가 확정이 됐네요. 그럼 L2는 오른다라는 뜻이고 밑에 RSI 선 보시면 사람들의 마음이 식은 초록색에서 사람들이 마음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죠. 빨간색으로. 마음이 뜨거워지면 코인을 막 사고 싶은 생각이 막 이제 달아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코인을 많이 사람들이 사면 가격이 오르겠죠. 그래서 점점 가격이 오를 수 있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 엘투가 추후에 뜨면서 회복하지 않을까 예상되는 캔들의 모습입니다. 97,000달러까지의 가격 회복이 중요해 보입니다. 자, 97,000달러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예요. 예전에 이 최근에 지금 현재에서 최근에 고점들 요 부분 있잖아요. 그럼 에스알을 이렇게 딱 눌러보면 여기죠. 가장 고점 여기 97,500. 그런데 이 꼬리 끝은 아니더라도 한 요쯤, 그래서 97,000까지의 가격 회복이 중요해 보입니다. 이 부분이 강한 저항으로 현재는 보이는데 이 부분을 돌파하면 100K, 10만까지 예상한다고 하셨네요. 여기를 돌파하면 쯤이잖아요. 10만. 10만이 꼬리 끝 요쯤이네요. 그죠? 요쯤. 그러니까 여기 1차, 2차, 3차, 3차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좀 되게 넓게 보셨네요. 어, 97,000까지 가격 회복을 하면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거기를 뚫으면, 요 부분을 뚫으면, 자, 잠깐만. 자, 요 부분을 뚫으면, 이 저항을 뚫고 나면 쭉 가격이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하셨고요. 100K까지 재도전이 가능합니다. 이제 오른다는 뜻이 아니라 다시 오르겠죠. 이렇게 오르게 시도를 하겠죠. 가격을 올리려고. 그런데 여기도 지금 많이 캔들들이 매물대가 몰려 있잖아요. 여기에. 그럼 여기에 물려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가격이 이걸 뚫는다고 해서 한 번에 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다 이 캔들들을 어, 소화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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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는 걸 시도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셨네요. 오전 분위기는 94,000에서 97,000까지의 변동 범위가 예상이 되니 참고하시고 94,000 여기 현재 94,000 여기, 그다음에 97,000 여기 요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이제 가격이 왔다 갔다 한다. 범위가 예상되니 참고하시고 97,000을 장대 양봉으로 시원하게 돌파하는지의 여부에 따라 연말 분위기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부분을 긴 양봉으로 쭉 뚫어주면, 힘있게 뚫어주면, 연말 분위기가 좋아진다. 이제 많이 가격이 오르고 이제 좋아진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을 돌파를 못하고 또다시 저항을 맞으면, 여기를 못 뚫고 다시 내려오면 94K까지 여기 요 밑에 buy one 있는 데 있죠. 여기까지 다시 후퇴도 되겠지만 이걸 뚫으면 더 큰 하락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뚫는지 안 뚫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뚫으면 더 아래로 가격이 내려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지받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셨네요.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이제 설명해 주셨어요. 이더리움 볼게요. 자, 이더리움은 비트보다 L2가 먼저 떴어요. 그죠? 어제 10시에 떴네요. 어제 10시에 L2와 캔들 깜빡이는 시그널 L2와 밑에 RSI 시그널 L의 조합이고 3,300달러 지지를 잘 받으면서 3,300달러가 여기죠. 여기 딱 눌러보면 네, buy 있는데 요런데 여기를 보면 캔들들이 막 다졌죠. 요렇게 그걸 지지받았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우리 뛰려면 멀리 뛰기, 높이 뛰기 하려면 왜 이렇게 도움닫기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지지받는 걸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여기를 이제 한번 뛰어보려고 가격이 올라보려고 지지를 받는데 여기서 지지를 못 받고 뚝 가격이 떨어지면 그때는 하락이고 여기서 지지, 지금 보시면 제가 선을 하나 그어볼게요. 자, 지지받은 선을 이렇게 탁 하얀 선을 그어보면 여기 보세요. 요때도 이거 이 하얀 선 못 들었죠? 못 들었죠? 못 들었죠? 그럼 이걸 지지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잘 받고 이때부터 이렇게 오르기 시작했죠. 그래서 3,300달러 지지를 잘 받으면서 현재 고야 라인을 딛고 캔들이 올라서며 L2 시그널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때 L2로 바뀌었고요. 비트코인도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게 예상했는데 이제 7시 넘으면서 L2가 떴고요. 3,444의 1차 저항이 중요하게 보이고 3, 여기 buy sell 2, sell 2 보면 3,444라고 돼 있잖아요. 그게 어디냐면 여기 꼬리 끝이에요. 자, 지워볼게요. 이렇게 크게 해서 보시면 여기 자, 지금 현재에서 과거의 고점 여기 요 꼬리 끝 여기가 3,444달러잖아요. 이때가 저항이에요. 지금 이걸 뚫으면 여기에 이제 물려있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다 소화하고 가격이 여기서 더 올라가면 이제 여기를 뚫느냐 못 뚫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더리움은. 그래서 3,444의 1차 저항이 중요하게 보이고 이 부분을 막 사는 사람이 많아서 가격이 이것보다 더 올라가면 그 다음 저항은 3,495. 3,495가 돼요. 3,400.
여기, 여기죠, 여기, 여기. 자, 여기 몸통들 이렇게 몰려 있는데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선보 그거 보면 여기 캔들들 많이 몰려 있죠, 이쪽에. 그 다음이 <clears throat> 그 다음 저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꼬리를 뚫으면 그 다음에 여기로 간다. 그리고 시원한 장대 양봉으로 3,500 돌파가 될지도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3,500이면 요쯤인데 이제 장대 양봉으로 긴 양봉으로 여기를 몇 번 시도하다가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다가 힘을 받아서 요만한 긴 양봉으로 쭉 뚫고 올라갈지 그것도 이제 한번 기대해보자. 지켜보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이더리움도 만약 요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면 <clears throat> 다시 하락을 한다면 3,300, 3,300이면 3,300 어디예요? 3,300. 아, 여기 밑에 여기 지지 받았던 데 있죠? 바닥. 예, 여기까지. 여기 지지가 또 중요합니다. 만약에 올라갔다가 다시 고야를 뚫고 내려온다 하더라도 자, 여기서 시도를 하다가 힘이 없어서 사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쭉 다시 내려와서 고야를 뚫고 내려오면 또 S2가 뜨겠죠. 그럼 그 S2가 떠서 내려오더라도 이 선을 그 이전에 지지받았던 요 선을 뚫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걸 뚫으면 다시 더 하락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제 그렇게. 그래서 이 부분이 깨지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설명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리플을 한번 살펴볼게요. 리플은 이제 비트가 제일 L2가 늦게 떴네요. 리플도 네, 새벽 1시에 L2가 떴고 L2와 L의 조합이고 캔들이 고야 라인을 지지받으며 서서히 상승 중에 있습니다. 1차 저항은 2.23달러. SR 이렇게 눌러보시면 2.23이 여기 buy sell 2 여기 꼬리 끝 있죠. 여기 지난 과거에 최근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꼬리 고점, 꼬리 끝. 여기를 뚫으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 뜻이에요. 이 부분이 돌파되어야 2.35 근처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2.35면 여기 buy sell 3, 예, sell 3 여기 얘기하는 겁니다. 리플도 만약 저항에 부딪혀 돌파하지 못하고 재차 떨어진다면 2.1 가격 지지가 매우 중요하다. 2.1이면은 여기 지지받은 데 있죠. 요런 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 지지가 이제 깨지면 더 하락한다. 이제 그 뜻이에요. 그리고 도지.
제가 오늘 조금 늦잠을 자가지고 머리를 말리다 말았어요. <laughs> 지금 웃길 것 같아. 자, 도지도 이제 비트가 L2가 제일 늦게 떴나 봐요. 도지도 보면은 어저께 떴네요. 그죠? 도지는 28일 19시, 어제 7시에 L2가 떴고, L2와 L의 조합이라는 건 깜빡이 시그널이 L2고 이제 밑에 RSI도 L 이렇게 떠 있다 그 얘기고, 고야 라인을 잘 지지받으면서 도지는 올라가고 있죠. 상승하고 있습니다. 1차 저항으로 보이는 0.3244. 자, 0.3244면 SR 눌렀을 때 244, 32 뚫었네요. 그죠? 1차 저항으로 보이는 0.3244는 브리핑 전에 나왔던 요 꼬리 끝, 여기 있죠, 여기. 3244 요쯤인 것 같아요. 여긴 뚫었고, 그죠? 뚫었고, 1차 저항은 뚫었고, 이 부분을 뚫어야 0.34 근처까지 상승할 수 있다. 0.34면 32, 3, 4 요쯤이잖아요. 여기. 예, 여기까지 갈 수 있다. 도지코인이 만약에 저항에 1차든 2차든 부딪혀서 재차 하락을 한다면 0.3. 근데 하락, 여기서 이제 1차는 일단 뚫었습니다. 근데 2차를 뚫을지 지켜보고 만약에 2차를 못 뚫는다면 0.3 지지가 중요해 보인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 밑에 지지받은 buy 1, 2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을 뚫고 내려가지 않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다시 S2가 뜬다면. 그리고 솔라나 코인도 마찬가지로 L2와 L의 조합이고 이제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더 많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지지를 잘 받아서 올라왔고 현재 1차 저항으로 예상되는 194달러를 뚫었고 다시 200으로 강한 저항까지 재도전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솔라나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직 200달러까지는 못 올라왔네요. 그죠? 200 근처를 강한 장대 양봉으로 뚫어야 되고 그렇지 못한다면 180달러대로 이제 후퇴한다고 보셔야 하기에 200달러 근처에서 저항을 맞는지 뚫는지를 잘 지켜보세요라고 이제 써놨어요. 200달러가 어디냐면요. 여기 SR 딱 눌러보시면 요쯤이에요. 셀 3, 요 부분, 여기에 그 이전 고점 있죠, 요렇게. 예, 요 부분을 뚫는지 안 뚫는지 잘 보고 이제 못 뚫으면 다시 하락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셨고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오전의 전체 분위기는 현재보다는 좀 더 주요 코인들이 상승을 할 가능성으로 브리핑해 드렸습니다. 이제 8시 반보다는 상승할 거라고 했는데 조금 상승을 했죠. 추세나 현재 시그널 상태 또 고야 도미넌스를 바탕으로 예측을 했는데 아쉬운 건 오전 제가 브리핑을 하는 이 시간에 매수 거래량이 줄고 있습니다. 이것은 언제든지 고야 라인까지는 가격이 조정을 받을 수 있다고 예상을 하셔야 하고 재차 고야 라인을 지지를 받으면서 거래량이 들어온다면 1차 저항을 뚫고 2차 저항까지 도전할 가능성으로 예측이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연말이라 시장의 변동성은 심할 수 있어 조심하셔야 합니다. 연말이나 연초라는 주제로 세력은 언제든지 분위기를 바꿀 수 있기에 고야 시그널을 믿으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고야 차트와 성공적인 트레이딩을 응원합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거래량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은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 요거 있죠, 요거. 그래서 지금 오전에 점수나 이런 건 높아서 상승을 잠깐 할 수는 있겠지만 거래량이 여기 캔들 크기가 요게 거래량이 많으면 이렇게 높이가 크고요. 작으면 작아져요. 근데 지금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 캔들 사이즈가 여기 보시면 거래량 사이즈가 작아지고 있죠. 그럼 거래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는 그만큼 힘을 받기가 어렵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조금 그 부분이 이제 좀 걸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네요. 밑에 보면 거래량이 조금 조금 하잖아요. 한 요 정도는 돼줘야 거래량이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작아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된다 그런 내용으로 이제 한 거고, 이제 세력은 뭔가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언제든지 가격을 올리거나 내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시그널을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요렇게 우리가 자, 지금 리플을 볼까요? 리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면 자, 요 당시에 L2가 뜨면서 양봉이 쭉 생겼을 때는 막 올라갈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렇게 조정이 고야 라인까지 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고야에서 시그널대로 사는 시바지너고 방법대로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트레이딩을 엄청 오랫동안 해본 전문가라는 이 프로님들도 여기까지 올라가서 이걸 뚫으면 더 올라갈 거고 못 뚫으면 내려갈 거고 그리고 거래량도 보고 이렇게 확답을 못하는 게 이 시장이죠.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변수가 너무 많잖아요. 왜냐하면 이건 한두 명이 거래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어디에 누가 있는지도 모르고 어떤 사람이 언제 이걸 살지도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변동이 있을 거기 때문에 브리핑을 봐도 그게 이제 확답이고 정답이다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고야에서 사서 시그널대로. 근데 또 시그널이 만약에 바뀔 수 있죠. 바뀌면 그냥 딱 손절하고 그게 진짜 제일 안전하고 편한 방법이에요. 마음 편한 방법. 그래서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 고야 맞았잖아요. 고야 맞았고 L2가 반짝이고 있으니까 롱으로 사는 거예요. 네, 고야에서 사서 수익 나면 1, 2% 수익 나면 익절하고 만약에 시그널이 바뀌면 손절하고 그게 얼마나 심플하고 안전한 방법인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브리핑이 전반적으로는 오전에 살짝 오를 여건들이 많이 갖춰졌지만 아쉬운 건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어서 많이 올라갈까 조금 걱정스럽고 만약에 고야를 다시 뚫고 내려와서 S2가 뜬다면 여기 우리 자, 3번 요거 SR 버튼 눌러서 여기 buy 1, 2들 있잖아요. 여기를 뚫지 않는지 뚫는지 잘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려와서 뚫으면 그때부터는 약간 추세를 하락으로 다시 생각을 바꾸셔라. 이렇게 전반적으로 요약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브리핑은 오전은 살짝 반등할 것 같은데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으니까 잘 지켜보셔라 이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시그널 보고 깜빡이 L이면 롱으로 고야에서 짤먹하고 그리고 고야를 뚫고 내려오는 것 같으면 잠깐 기다렸다가 S2로 바뀌는지 보고 바뀌면 다시 숏으로 고야에서 네, 그렇게 이제 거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세요? 질문? 처음 이 브리핑을 보시는 분들은 이해가 다 안 돼요. 예, 저도 한참 걸렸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안 보고, 아, 막 보기 싫더라고요. 무슨 내용인지 모르니까. 안 보고 넘어갔는데, 그러면 이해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니까요. 한번 여러 번 읽어보세요. 읽으면서 천천히 시간이 되면 읽으면서 이 글에 나와 있는 아까 제가 선 그은 것처럼 그 가격대가 어디야? 이렇게 찾아보고 그걸 이제 하나 이해하려고 너무 내용이 많으면 비트코인 하나만이라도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리플 하나만이라도 이제 브리핑을 이해하려고 천천히 읽다 보면 이제 이해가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질문 없으시면 오늘 브리핑 우리 풀이하는 거 8시 반에 하는 요거 첫날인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제 마무리할게요. 저도 준비하고 이제 교회 가려고요. 질문 없으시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요. 녹화 끄고.